번째 넘어가기 전에 일단 여기에 대한 문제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자, 어디 있을까요? 접점이 주어질 때. 네, 바로 여기 있네요. 자, 53페이지입니다. 53페이지. 자, 361번으로 한번 볼게요, 얘들아. 361번 53페이지입니다. 자, 곡선 위의 점 2, 마이너스 5에서의 접선의 x절편을 구하라 라고 나왔습니다. 그쵸? 더 쉽게 말하면 뭐하란 얘기야? 그냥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2, 마이너스 5라는 점이 나왔으니까 니네들은 뭐만 구하면 되니, 얘들아? 자, 기울기만 구하면 되지, 얘들아? 맞아요. 기울기가 바로 뭐가 된다? F prime 얼마? 2가 된다. 인정하시죠? 빨리 얘들아, 요거 미분해서 2 대입해봐. 얼마야? 빨리 미분해서. 그럼 x 마사니까 2 대입하니까 얼마야? Thank you. 마이너스 2. 연지야 맞니? 자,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요. 또 한 점이 지금 뭐야? 접점이 2, 마이너스 5라며. 그런데 아직까지 기울기와 한 점이 나왔을 때 직선을 못 만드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오늘 특강 해보니까. 우리 반은 아니겠지? 자, 민지 불러봐. 아, 민지가 누구야? 연지 한번 불러봐. Y 플러스 얼마는?
아, 잘 몰라요.
민찬이 불러봐.
Y 플러스.
그렇지. Y 플러스 5는 자, 뭐로 묶어주고? 마이너스 2로 묶어주고 x 마이너스 얼마? 2. 이거 모르면 안 돼, 민지야. 알겠어요?
네.
연지야. 따라서 y는 얘들아 봐봐, 넘겨보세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얼마?
네.
그래, 4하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얼마니? 네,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시죠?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얘기지. 자, 우리 연지 봐봐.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m이고, 예를 들어서 한 점의 좌표가 a, b라고 한다면, 자, 직선 어떻게 만들어? 다시 봐봐.
Y 빼기
그렇지, 오케이. y-b는 무엇으로 묶어주고요?
M
네, m으로 묶어주고 x- 얼마?
A.
그렇죠. 이제 잊지 마세요. 네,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는요, x 절편을 구하래. Come on. X 절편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우리 유진이 x절편 모르는 거 아니에요?
네, 2분의 1 나와서 보고 있어요.
그죠? 2분의 1이에요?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마이너스.
자, 넘어갑니다. 일단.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유형 빠밤. 자, 그러면 접점이 주어졌을 때, 어우, 되게 쉬웠어. 그죠? 자, 두 번째는 뭘까? 두 번째는, 자, 뭐가 주어질 때, 얘들아?
예상 가능하잖아. 두 번째 뭐가, 그렇죠. 두 번째는 접선에 뭐가 주어질 때? 기울기가 주어질 때, 그렇죠? 기울기가 주어질 때. 오케이. 그러면 아까랑 똑같아요. 자, 선의, 직선의 주인공, 준비물은요, 기울기와 점이라 그랬는데 지금은 뭐가 주어진 거야? 기울기가 주어진 거네. 여러분들 그럼 뭐를 구할 거야? 그렇죠. 뭐를 구한다? 접점을 구한다. 그러니까 접선 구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접점이에요. 접점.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두 번째는 무슨 좌표를 구한다? 접점의 좌표를 구한다. 어우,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접점의 좌표를 구한다. 선생님, 그러면 접점의 좌표 어떻게 구하면 되나요? 자, 이렇게 시작하면 되지 얘들아. 물론 문제에서 기울기가 주어질 텐데 그 기울기를 만약에 m이라고 주어진다면, 그쵸? 자, 접점의 좌표는 어떻게 구할래 얘들아? 당연히 f'a를 m이라고 놓고, 맞죠? 왜? 기울기가 m이라며. 그래서 f'a를 m이라고 놓고 요 식에서 뭐를 구하면 될까? A를 구하면 되겠죠. 이해되겠니 얘들아? 그래서 요 A가 바로 뭐야? 요 접점의 x좌표가 A가 되겠지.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접점의 좌표를 뭐 A, 뭐 FA 이런 식으로 잡은 상태에서 F'A가 문제에 주어진 M이다. 그 요 식에서 A만 뽑아내면 되네. 그럼 A 구해지면 여기 FA 구하니까 접점의 좌표를 완벽하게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알겠지? 자, 그러면 또 여기에 대한 문제가 또 해보자. 어디 있을까요? 접점이 좌표, 네. 접점의 좌표가, 아, 미안. 기울기, 얘들아, 기울기. 네, 369번에 있네요. 369번. 자, 문제 볼까요? 자, 곡선에 접하고, 자, 요놈에 평행하다 그랬습니다. 그쵸? 자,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바로 얘기 좀 해봐요. 지금 369번. 자, 다음 주어진 직선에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질문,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란 얘기지, 얘들아?
마이너스
그렇죠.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란 얘기죠. 괜찮습니까? 자, 이때 우리가 이제 뭘 구하라 선생님이 접점을 구하라 그랬지, 얘들아. 그러면 자, 두 번째, 자, 접점의 좌표를 선생님이 이제 뭐 A, 뭐 FA, 뭐 Y는 주로 필요 없으니까 그래서 X좌표를 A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 구했으니까 나왔으니까 우리는 고민할 게 전혀 없다. 어떻게? 자, 주어진 함수를 미분해서 A를 대입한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요 식에서 A만 뽑아내면 되겠다. 인정하십니까? 자, 우리 이거 암산해보자 얘들아. 이 주어진 함수 fx 미분해서 바로 우리가 A를 대입해봐. 그러면 질문, 자, 몇 A, 몇 A?
A.
몇 A? 2가 있는데 얘들아?
그렇지. 몇 a야? 2a가 되겠지 얘들아. 그래서 2a 마이너스 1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맞니 얘들아?
네.
맞아요? 네, 그래서 2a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 따라서 a는 얼마?
0.
그렇지. Thank you. a는 0이야. 괜찮아요? 자, 그럼 함수 fx, 여기 fx a에다가 0 대입해봐. x에 0 대입해봐. y는 얼마니 얘들아?
1.
2가 되겠네. 2. 이해되세요?
아.
왜 또 1이야 또? 그지? 2지 얘들아. 따라서 접점의 좌표가 0, 얼마?
2.
그렇지. 0,2라고 얻었다. 이제 빨리 마무리해봐 얘들아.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0,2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이제 직선 만들면 되잖아. 사실 뭐 할 것도 없네. 그지? 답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답 나온 사람? 나온 사람 얘기 좀 해봐.
Y.
마이너스 2. 또 민찬이는? 넌 플러스 2? 야 뭐야, 왜 달라? 마이너스 2가 맞네. 응? 지금 아이고 참. 맞아? 마이너스 2 이제? 괜찮아? 유진이 맞아? 마이너스 2? 오케이, 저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얘들아 여기 나와 있는 문제나 몇 개 좀 더 하고 가자. 자, 365번 볼게요. 그러면 365번. 자, 문제 보세요. 자, 곡선 위에 점 1,마3을 지나고, 자, 밑줄 한번 그어봐. 이 점에서 접선과 수직 밑줄 짝. 자, 문제 페이크야 얘들아. 그쵸? 접선과 수직이래요. 그러면 지금 1,마3을 지난다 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한 점은 확보가 됐어. 이제 뭐만 구하면 되니 얘들아? 기울기만 구하면 되지 얘들아. 그러면 기울기는 일단 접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한 다음에 그놈하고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구할 직선의 기울기도 구할 수 있니 없니? 있지 얘들아. 그러면 자, 제일 먼저 구할 거는 뭐야 일단? 자, 접선의 기울기 먼저 구하자. 자, 접선의 기울기, 자, 구하기 위해서 당연히 미분을 먼저 할 거야. F'x. 자, 다 같이 come on 미분하니까 자, 몇 x제곱?
3x 제곱.
그렇죠. 3x제곱 come on 몇 x?
2x.
그렇죠. 플러스 2x 마이너스 얼마 민찬아?
마이너스 얼마? 그렇지. 자, 그런데 지금 접점의 좌표가 1,3, x가 1이잖아 얘들아. 따라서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는 f'1 되겠지 얘들아. 칠판 보고 칠판 보세요. 뭐 쓰지 말고. 자, 1 대입하니까 얼마야 얘들아? 그렇죠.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3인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직접 진짜 구하고자 하는 기울기가 3이야? 아니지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은 뭐야? 이 접선의 수직이라며 수직. 그쵸? 그러면 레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기울기는 common 얼마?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얼마? 3분의 1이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기울기 나왔고 1,마3 지난다 그랬으니까 빨리 또 한번 직선 만들어 보세요. 네. 자, 기울기는 구했고요. 그 다음에 한 점의 좌표는 아까 나와 있는 대로 1,마3이래요. 빨리 한번 직선 만들어 보세요. Y 더하기 3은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민찬이 했어?
5번?
오케이. 답은 5번. 괜찮지요? 계산 안 되는 사람들은 꼭 다시 한번 집에 가서 풀어보세요. 알겠죠? 네. 자, 이제 그러면 두 개만 더 하면 되겠다. 자, 이제 번호 몇 번이야 얘들아? 3번이지 얘들아? 자, 세 번째인데요. 자, 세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세 번째가. 그래서 세 번째에다가 별표를 좀 한 3개 정도 하고 시작을 합시다. 세 번째가 아마 시험에 나온다면 세 번째가 나오겠지. 뭐 쉬운 건 안 나올 거고요. 자, 그럼 세 번째는 뭐가 주어질 때일까 얘들아? 자, 복습해보자. 1번 뭐가 주어질 때? 첫 번째는 접점이 주어질 때, 2번은 기울기가 주어질 때. 자, 세 번째 뭐가 주어질 때 얘들아? 기억 안 나요? 세 번째? 제일 많이 했던 거? 세 번째 민찬아 뭐가 주어질 때? 은지?
뭐죠?
두죠? 자, 세 번째는 적어보세요.
거리?
자, 세 번째는 곡선 밖에 한 점입니다. 그래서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질 때, 네. 제일 많이 나오죠, 시험에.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요. 곡선 밖의 점인지 접점인지를 잘 파악해야 돼요. 그죠? 점이 나왔다고 해서 그 점이 무조건 접점은 아닙니다. 그죠? 그 점이 무조건 또 곡선 밖의 점도 아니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이런 류의 문제가 나오면 그 점이, 한 점이 곡선 밖에 있는 점인지 아니면 접점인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얘들아. 자, 지금은 자, 곡선 밖의 한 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왔을 때는요, 어떻습니까? 풀어주는 방법, 순서가 다 있으니까 그 순서에 의거해서 풀어주면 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자, 곡선 밖의 점이 나왔어. 어떻게 시작할까요? 항상 접선의 제일 중요한 주인공 누구라 그랬죠? 아까 내가 접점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할 것은 얘들아, 첫 번째, 봐봐. 자, 접점의 좌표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접점을 자, 몇 콤마 t, ft라고 한다. 이렇게 먼저 스타트를 끊으세요. 선생님, 저는 t보다 a가 좋아요. 뭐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마음대로 하시고. 그래서 제일 먼저는 접점의 좌표, 접점을 t, ft라고 잡는 거예요. 됐니 얘들아? 그러면 접점을 잡는 순간 우리가 무엇도 구할 수 있을까 얘들아? 그렇죠. 오, 나이스. 그래서 우리는 다 자동적으로 그 접선의 기울기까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기울기를, 그쵸? 뭐라고 잡으면 될까 얘들아? 당연히 기울기를 f'(t라고 하면 되겠죠. 이해되지 얘들아? 네. 선생님 t가 얼만데요? t는 몰라요. T는 계속 미지수인 상태입니다. 미지수인 상태 t에서 우리가 이렇게 점을 잡았고 접점을 잡았고 기울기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세 번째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 얘들아? 드디어 세 번째는 우리가 접선을 만들 수 있어요. 그치 얘들아? 그래서 세 번째 이제 비로소 무엇을 만들자? 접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만들어보자. 어떻게? 당연히 y-ft는 자, 무엇으로 묶어주고 얘들아? 기울기 f't로 묶어주고, 자, come on x- 얼마? 그렇죠. 네, 이렇게 우리가 일단은 접선을 만드는 거야. 하지만 아직까지 t는 알아 몰라? 모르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제 뭐 할까요? 마지막 네 번째가 바로 문제에 주어져 있는 그 곡선 밖의 한 점, 요 점 있잖아요, 얘들아. 한 점. 그죠? 요 점을 선생님이 이제 편의상 m, n이라고 할게요. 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무엇을, 자, 마지막에 나와 있는 요 m, n 있죠? 이 곡선 밖에 한 점 m, n을 어디에다가 3번에서 구했던 접선에다가, 그죠? 요 점을 접선에 뭐하여? 대입하여. 자, 다 같이 얘들아, 무엇을 구한다? t를 구한다. 이제 끝났지 얘들아. 그래서 t를 구한다. 여기까지가 들어가면 이제 모든 마무리가 끝난 거예요. 맞지 얘들아? 그래서 t만 구해지면 다시 한번 그 t를 접선의 방정식 t에다가 대입해서 이제 이쁘게 정리만 하면 되니까. 알겠어요? 이 흐름을 잘 기억하시면 뭐 어렵지 않아요. 네, 그리고 고1 때 충분히 많이 연습했기 때문에 전혀 새롭지도 않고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여기에 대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지워도 돼요? 지워도 돼요? 네. 자, 잘 기억하세요. 그렇죠? 접선에서는요, 요거밖에 낼 게 없어요. 그죠? 곡선 밖에 한 점, 요거밖에 낼 게 없으니까 요거만 좀 주의해서 기억을 좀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곡선 밖에 한 점 주어질 때, 자, 어디 있을까요? 자, 이건 뒤에 있네, 얘들아. 뒤에. 자, 380번에 있군요. 네. 자, 56페이지 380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380번. 자, 56페이지입니다. 네. 자, 문제 볼까요? 자, 0, 마이너스 2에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아까 얘기했지만 0, 마이너스 2는 이 곡선 위에 있는 접점이에요. 자, 0, 마이너스 2 지납니까? 안 지납니까? 네, 그거 꼭 확인하세요. 시험 볼 때. 무턱대고 그냥 점 나왔네. 접점이네. 그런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자, 곡선 밖에 한 점이 뭐예요? 0, 마이너스 2에서 자, 어떤 직선에 선생님이요, 편의상 y를요 fx로 바꿀게요. 네. 그래서 fx가 x세제곱, 자, 마이너스 x. 네. 그래서 요 점에서 요 곡선의 근 접선에 뭐를 구하래 얘들아? 기울기만 구하는 건가 얘들아? 그쵸? 자, 이거 기울기는 그냥 뭐 하면 될까? 기울기 뭐 하면 되겠어 얘들아? 자, 0, 마이너스 2에서 곡선의 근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네. 뭐냐, 우리 접선 다 구하자 그냥. 네. 자, 보세요. 자, 만약에 우리가 기울기를 구하라 그랬더니 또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또 이상한 생각 나와가지고 선생님 그럼 저는요 이거 미분해서 0 대입할게요 이러면 안 됩니다. 알겠지? 요 점은 접점이야 접점이 아니야? 접점이 아니니까. 그치? 그러면 자, 아까 선생님이 이제 알려준 대로 이제 순서에 맞게 들어갈게요. 첫 번째, 빠밤. 기억해봐. 뭘 잡는다고 얘들아 처음에? 그렇죠. 제일 먼저 할 것은 우리가 접점의 좌표를 먼저 잡겠습니다. 자, 어떻게 잡을래 얘들아? 당연히 t라고 내가 할게 얘들아. 그러면 t, s, 자, y는 뭐가 되겠어 얘들아?
그쵸? t 세제곱 마이너스 얼마? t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맞니 얘들아? 그쵸? 자, 그럼 접점이 나왔으니까 바로 우리는 기울기도 구할 수 있지 얘들아. 자, come on. 기울기는 이제 어떻게 할까요? 미분해서 t 대입하면 되니까 암산해봐. 몇 t제곱?
2t 3t 제곱.
그렇죠. 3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3t제곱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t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에요. 네, 마이너스 1이지 얘들아. 그래서 접점이 나왔고 기울기 나왔으니까 여기서 바로 이제 우리가 무엇을 만들자? 접선을 만들자. 자, 만들자. 자, y 불러봐 얘들아. Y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t는 괜찮습니까? 자, 기울기가 3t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앞에 뭐로 묶고? 3t제곱 마이너스 1로 묶어주고 다 같이 x 마이너스 얼마? X 마이너스 얼마? 그렇죠. Thank you. 어렵지 않지 얘들아? 자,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자, 요 주어진 접선에다 얘들아 몇 콤마 몇을 대입한다고요? 네, 0, 마이너스 1을 대입한다. 뭐 이런 얘기네요. 괜찮지요? 자, 그러면 x에 0을 대입했으니까 요 x는 잘가 이렇게 지워지는 상태고요. 그렇죠? 자, y에 마이너스 1을 대입했어. 자, 식 한번 적어보자. 여기에 마이너스 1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t는 맞습니까? 자, x에 0 대입했으니까 불러봐. 마이너스 몇 t 세제곱? 그렇죠. 3t 세제곱. 자, 플러스 얼마? 그렇지. Thank you. 어머, 플러스 t 플러스 t는 잘 가면 되겠다. 그렇죠? 자, 넘어가니까 결론적으로 2t의 세제곱은 얼마다? 2다. 따라서 t 세제곱은 1이니까 t는 얼마?
1.
그렇지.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t를 구하면 네, 다 구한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t를 구했는데 지금 문제 봐봐. 뭐만 구하래? 기울기만 구하래. 그쵸? 네. 그러면 아까 기울기가 뭐였어 얘들아? 뭐였니 얘들아? 3t제곱 마이너스 1이었지? 여기 이제 1만 대입하자. 기울기만 구하라 그랬으니까. 괜찮아요? 그죠? 네. 그래서 답이 나올 거고. 자, 다른 것들도 똑같아요. 뭐 다른 특이한 게 전혀 없으니까. 곡선에서 그 얘들아 그럼 봐라. 384번 봐봐. 자, 이것도 지금 문제 응용한 거야. 384번. 자, 원점에서, 자, 원점은 몇 콤마 몇이죠? 0,0이죠? 그 원점이 바로 뭐예요? 이 곡선 밖에 한 점이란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요거 한번 지금 시작해볼래 얘들아? 한번 시작해봐. 그래서 일단 두 접선의 접점을 구하는 문제인데, 일단 그러면 어떻게 시작할래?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접점의 좌표를 잡고 시작하세요. 접점의 좌표를 어떻게 잡고 시작할래? 당연히 t, 그죠? y는 t 4제곱 더하기 2t제곱 플러스 5 이렇게 접점 잡고 시작하세요. 그러면 기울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접선 만든 다음에 0,0 대입하세요. 그러면 t에 대한 방정식이 나올 겁니다. 거기까지 한번 쭉 해봐, 니네가. 자, 그러면 걔가 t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 나오는지까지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몇 차 나오니 얘들아? T에 대한 그렇지, 4차 방정식이 나올 거야. 그치? 연지야, 그거 좀 불러봐. 식 좀 어떻게 나오니?
그 0,0 대입한 거요?
그렇죠. 0 마이너스 불러봐.
마이너스 t 4제곱.
어? 앞에 계수가 틀렸는데? 3t 4제곱 아니에요?
네.
자, x에 0 대입하고 y에 0까지 대입하세요.
아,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식을 잘 정리했다면 방정식이 이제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이렇게 나와야 돼, 얘들아. 3t 4제곱 민찬이 나왔니? 플러스 2t제곱, 그죠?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까지 나오면 돼요. 빨리 나오나 한번 봐봐. 식 정리해봐.
음, 네.
맞아요? Thank you. 자, 이렇게 나왔다면 이제 뭐하니 얘들아? 당연히 여기서 t를 구해야 되니까 3차, 4차니까 우리가 뭐 해야 돼? 당연히 인수분해할 수밖에 없지. 자, 인수분해 어떻게 할래 얘들아? 자, 빨리 봐봐. t에다가 얼마 대입했을 때 좌변이 0 됩니까?
1.
그렇지. 그럼 당연히 얘를 인수분해했을 때 당연히 어떤 인수가 들어있다? t-1이란 인수가 들어있다. 맞니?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나머지는 조립제법을 쓰면, 자, 내가 컨닝 좀 할게 얘들아. 얘가 그러면 t-1 곱하기, 자, t 플러스 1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3t, 아, 뭐니 여기는 아, 3t제곱 플러스 5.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일단 적어놓으세요. 이렇게요. 네. 따라서 우리가 이제 구하는 t는 뭐하고 뭐예요? 풀마일 되겠죠. 왜냐면 얘들아, 여기서 얘를 만족하는 t는 있을까 없을까? 없는 거 아시겠어요? 여기? 자, 얘를 0으로 만들려면 얘들아 t의 제곱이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3분의 5인데 어떻게 실수를 제곱했을 때 어떻게 음수가 나올 수 있겠니 얘들아. 그래서 여기서는 허수밖에 안 나오니까 여기서는 t에 대한 근이 있다 없다? 없다. 됐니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t의 좌표가 두 개 나와. 알겠어요? 네, 마무리는 니네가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자, 접선의 마지막 이제 4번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접선에 대한 이제 접선 구하는 거는 이제 세 개였고요. 그죠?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 네 번째는 어떠한 상황입니다. 상황. 근데 어떤 상황이냐면 이것도 이제 우리가 직선 배울 때 배웠는데 했는데요. 바로 적어보세요, 얘들아. 마지막 네 번째는요. 자, 이런 경우야. 어떤 경우냐면 두 곡선의 공통접선. 자, 요겁니다, 얘들아. 두 곡선의 공통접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공통접선이다. 어떤 의미일까요? 자, 이런 말이겠지, 얘들아. 하나의 이렇게 곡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하나의 곡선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곡선이 지금 뭐 했어요? 이렇게 접했지, 얘들아. 요 접하는 점에서 우리가 뭐를 만들 수 있어? 접선을 하나 만들 수 있다, 없다? 만들 수 있다. 그랬을 때 이 접선을 우리가 뭐라 불러? 얘를 공통접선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왼쪽 곡선의 접선도 되지만 오른쪽 곡선의 접선까지 되니까 얘를 우리가 공통접선이라고 한다. 맞지, 얘들아? 그러면 공통접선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우리는 자, 두 가지만 이용하면 돼요. 딱 두 가지만. 네, 두 가지. 자, 편의상 우리가 요 좌변의 곡선을 선생님이 y는 fx라고 할게요. 요 좌변의 곡선을. 그 다음에 우변의 곡선을 선생님이 y는 gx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접점 보이시지 얘들아? 요 접점의 x좌표를 내가 t라고 놓을게요. Y는 필요 없고요. 네, x좌표만 t. 그러면 우리가 이용할 것은 두 개 뭘까 얘들아? 한번 생각해봐. 자, 여기 접점은요 얘들아, 어떤 점이기도 하지 얘들아? 요 접점은 요 fx와 gx의 뭐이기도 합니까? 교점이기도 하지 얘들아. 그러니까 요 교점이라는 것은 요 점에서의 x좌표와 y좌표가 둘 다 일치하는 거니까 여기 x에다 t를 대입한 값과, 그죠? gx에다가 t를 대입한 그 y값이 모두 어떻다? 같다. 맞지 얘들아? 그래서 첫 번째 얻을 수 있는 식이 뭐야? 바로 ft와 무엇은 gt는 같다. 이거 기억하시고요.
자, 또 두 번째 뭘 것 같아, 얘들아? 당연히 미분이 나와야겠지 않겠니, 얘들아? 그치? 그래서 봐봐. 요 좌측의 곡선의 접선도 또 우측 곡선의 접선도 똑같은 접선이기 때문에 당연히 접선의 기울기가 어떨까요? 일치하겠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두 번째는 f prime t와, 그쵸? 또 한번 g prime t가 어떻다? 같다. 네, 요거 두 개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아, 이것도 되게 재밌어. 이거 아까 선생님이 달아준 그 한 줄 멘트 있지, 얘들아? 그거야, 이게. 또 적어봐. 이게 바로 어떻게 기억해, 우리가? 이게 바로 뭘까, 얘들아? 그냥 같다. 그쵸? 그냥 같고. 기억나시죠? 미분하지 않고요. 그냥 t를 대입한 값이 그냥 같은 겁니다. 밑에 건 뭐지, 얘들아? 미분해서 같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경우도요, 우리가 이렇게 좀 우리가 기억을 하세요. 어떻게 기억합니까? 그냥 같고 미분해서 같다. 그쵸? 아까 나온 문제랑 똑같이 기억하면 돼요. 그냥 같고 미분해서 같다. 자, 이런 한 줄 멘트를 기억하는 것하고 못하는 것하고 하늘과 땅 차이, 나중에 시험 볼 때. 그러니까 요 말도 좀 기억해. 그냥 같고 미분해서 같다. 그럼 되게 머릿속에서 생각이 금방 난단 말이야. 그냥 같고 미분해서 같다. 자, 그러면 자, 어떤 문제가 한번 보자고요. 그냥 같고 미분해서 같다. 무슨 말일까? 자, 가겠습니다. 390번입니다. 390번. 지워되니, 얘들아? 지워돼요? 네, 다 적었지 이제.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필기는 아닌가? 뒤에 더 할 수 있나? 자, 일단은 뭐 일단 여기까지 필기하고요. 네. 자, 그러면 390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390번. 자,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보세요. 자, 두 곡선이 한 점에서 밑줄 한번 그어봐. 공통인 접선 밑줄 짝. 자, 그렇죠. 이게 바로 이제 공통 접선이지, 얘들아. 자, 이때 A를 구하라. 그렇죠. 자, 첫 번째 직선을 보니까 fx라고 내가 할게, 얘들아. 편의상 y라고 나왔지만 fx를 x세제곱 플러스 ax ax. 자,